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 만한 소식이 있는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다양한 모바일 게임들 중 오픈을 기념한 이벤트를 포함해 대형 업데이트 및 보상을 많이 주는 소식이 있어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작품들을 골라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할만한 게임이 없어 고민하고 계셨다면 영상에 나오는 게임들 중 하나를 골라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서 매주 다양한 모바일게임 소식도 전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들도 살펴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볼 만한 모바일 게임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로스트 소드입니다. 이 세계로 넘어간 주인공과 미소녀를 소재로 한 수집형 RPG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오픈 100일을 맞아 많은 보상을 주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취준생이던 주인공이 이 세계로 넘어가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다양한 미소녀들을 수집하고 팀으로 구성한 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진행 방식과 2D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진 화려한 연출의 스킬들을 비롯한 퀄리티 좋은 일러스트의 캐릭터가 많다는 점이나 거대한 보스와 싸우는 전투부터 펫이나 어빌리티 카드 등 여러가지 전략적인 요소와 육성 요소까지 잘 섞여 있어 꽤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들이 패배했을 때 옷이 찢어지는 연출을 강조하고 있다거나 개발사가 서브컬처를 좋아하는 유저들의 취향을 잘 파악한 모습이라 그런지 꾸준하게 좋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오픈 100일을 맞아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며 출석만으로 픽업 캐릭터 소환권 50장과 최상급 재련석 신성 소환권 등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비롯해 신규 및 복귀 유저를 위한 시즌 패스도 추가되었고 이벤트 이외에도 신규 캐릭터 및 펫인 파멸의 여신 티아마트 공개와 티아마트의 과거를 다룬 이벤트 던전 외전 스토리를 비롯한 봄을 맞아 벚꽃 이벤트 던전이나 신규 컨텐츠인 별의 윤회 등 많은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시작되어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미소녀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그래픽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로스트소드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마비노기 모바일입니다. PC 온라인 게임 마비노기를 원작으로 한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오는 24일 신규 클래스 도적이 업데이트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에서 이번에 추가되는 도적까지 6개의 직업과 각 직업마다 3개의 전직이 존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원작에서 보던 악기 연주나 캠프파이어를 비롯해 양털을 깎고 우유를 짜거나 약초를 캐는 등의 생활 컨텐츠도 체험할 수 있었고 다른 플레이어들과 파티를 맺어 던전을 돌며 아이템을 파밍하는 요소 등 여러가지 익숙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또한 레벨이 오를 때마다 어떤 능력치를 올릴지 선택할 수 있다거나 장비, 칭호, 펫 패션, 음식 등의 요소를 통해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 수 있고 전투 스킬 이외에도 생활 스킬 종류가 상당히 많아 생각보다 여러가지를 올려가며 플레이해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성장하고 환생하는 기존의 시스템도 존재하며 의상 아이템이나 염색 등을 통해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와 딜 사이클을 계산하며 컨트롤해야 하는 모습 등도 있어 오픈 전 예상과는 다르게 꽤 호평을 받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24일 업데이트될 신규 직업 도적의 PV 영상이 공개되며 양손에 검을 들고 싸우는 쌍수 캐릭터와 주먹으로 싸우는 격투 전직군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이와 함께 8명이 함께하는 레이드가 추가되면서 여러 이벤트도 진행될 예정이라 이번에 시작해보기 좋은 타이밍이었으니 예전 마비노기 원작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MMORPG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마비노기 모바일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소울 스트라이크입니다. 귀여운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는 방치형 RPG 장르의 게임으로 꾸준하게 많은 작품들과 콜라보를 진행하더니 이번에는 명작으로 평가받는 강철의 연금술사와 콜라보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이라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주인공과 동료 캐릭터들을 팀으로 편성한 뒤 자동으로 진행되는 hack and slash 스타일의 전투를 통해 재화를 수집하고 캐릭터를 육성해 스테이지를 깨나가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6개까지 골라 장착할 수 있는 스킬과 랜덤하게 등장하는 3개의 장비 중 하나를 선택해 착용하는 요소를 비롯해 능력치와 더불어 외형에도 전부 반영되는 의상, 얼굴, 헤어, 무기, 장식 등도 있어 캐릭터를 성장시키면서 꾸미는 재미도 있는 것이 특징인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함께 싸워주는 많은 동료를 모으는 요소와 능력치, 특성, 각성, 어빌리티 같은 다양한 육성 요소 및 보는 맛이 있는 화려한 스킬 연출이나 나노마신, 나혼자, 만렙뉴비, 역대급 영지설계사, 서머너즈워 등 여러 작품과 콜라보도 꾸준하게 진행 중이라는 장점을 가진 게임이었는데요. 최근에는 강철의 연금술사 콜라보 사전 예약을 진행하며 사전 예약한 유저에게 3333장의 소환권과 10만원 상당의 패키지를 무료로 지급해주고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29일에는 에드워드, 엘릭, 알폰스, 엘링, 로이, 머스탱, 리자, 크아이 등 여러 캐릭터가 동료로 등장할 예정이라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방치형 RPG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강철의 연금술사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소울 스트라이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SD 건담 G 제네레이션 이터널입니다. 제목처럼 건담을 SD 형태로 만나볼 수 있었던 시리즈의 모바일 버전으로 4월 16일에 오픈한 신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역대 수많은 건담 작품들에서 등장하는 500종 이상의 기체들을 획득하고 부대로 편성한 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SRPG 스타일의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맵마다 존재하는 승패 조건을 확인하고 각 기체마다 에너지를 활용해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나 거리 공격 및 반격 데미지, 지형 적성 등 여러가지를 신경 쓰면서 싸우는 전투를 비롯해 일정 확률로 쓰러트린 적을 노획해 동료로 삼을 수 있는 요소와 원작의 이야기를 컷신으로 보여주고 있는 스토리나 전투 시 보여주는 건담들의 멋진 기술 연출 등 다양한 장점으로 인해 건담 팬분들에게 관심을 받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개발을 통해 새로운 기체를 만들 수 있다거나 개발 경로도 내 유닛을 모두 컴플리트하면 희귀한 유닛이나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레벨 한계 돌파, 무장 강화, 옵션 파츠 교체 등 여러가지 육성 요소를 비롯해 오픈을 기념한 스타트 대시 100만 다운로드 스토어 1위 사전 예약 100만 명 등 여러가지 이유로 약 12,000개 이상의 다이아와 SSR 유닛 티켓 같은 보상들 및 SSR 등급의 지코악스 기체와 파일럿인 아마테 유즈리아를 주고 있었으며 원하는 UR 등급의 유닛을 얻을 때까지 돌릴 수 있는 10회 뽑기 등 많은 이벤트와 보상으로 인해 오픈런으로 즐겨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건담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SRPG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SD 건담 G 제네레이션 이터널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델타포스입니다. 현재 스팀에서 무료로 서비스 중인 델타포스의 모바일 버전으로 4월 22일에 모바일 버전이 오픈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지상, 공중, 해상에서 벌어지는 대규모 전투를 다룬 전면전 모드와 생존을 위해 전략적으로 파밍하고 강력한 보스와 싸우는 비콘 에어리어 같은 모드를 지원해 취향에 맞는 모드를 선택한 뒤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탈 것들을 이용해 48명의 플레이어가 두 팀으로 나뉘어 싸우는 전쟁 같은 전투를 체험할 수 있다는 점이나 무기와 탱크, 헬기 같은 전투에서 사용하는 장비들을 원하는 대로 개조할 수 있는 customize와 거래소를 통해 게임의 모든 아이템을 현금 결제 없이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도 존재하고 뛰어난 그래픽과 모바일에서 신작을 보기 힘들어지고 있는 FPS 게임이라는 점 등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 오픈 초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또한 캠페인 모드인 블랙호크다운과 이벤트 모드도 존재하고 캐릭터인 오퍼레이터마다 돌격병, 지원병, 엔지니어, 정찰병 등 다른 포지션과 능력을 가지고 있어 전투 지역이나 취향에 맞게 골라 선택해 즐길 수도 있었고 모바일에서도 준수한 그래픽과 최적화까지 잘 되어 있는 등 다양한 장점들도 보여주고 있는 였습니다. 최근에는 오픈을 기념해 M4 돌격소총 기하학 조각 외형이나 대공차량 지평선 스킨 및 여러 무기 스킨과 아이템을 주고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FPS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스팀에서 먼저 재미있게 즐기신 분들은 델타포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승리의 여신 니케입니다. 미소녀 캐릭터를 사용하는 슈팅 RPG 장르의 게임으로 오는 4월 24일 오픈 2.5주년을 맞아 대형 업데이트와 많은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화려한 일러스트의 미소녀 캐릭터들을 팀으로 구성해 챕터를 클리어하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드래그를 통해 조준하고 총을 쏘는 슈팅 스타일의 전투와 캐릭터마다 사용하는 무기가 다르고 적에 따라 효과적인 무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캐릭터를 빠르게 바꿔가면서 싸워야 한다는 점이나 스킬 개념의 버스트를 통해 퀄리티 높은 연출도 볼 수 있었고, 엄폐물을 잘 활용해 재장전하면서 적의 공격을 방어해야 하는 등 조작하는 재미와 방치형 게임처럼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다소 수위가 높은 의상 디자인과 뛰어난 비주얼의 라이브 2D 그래픽을 비롯해 매력적으로 표현된 수많은 미소녀들을 수집하고 육성하는 재미도 있어 매니아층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오는 24일에는 서비스 2.5주년을 기념해 리틀머메이드와 미아라를 중심으로 한 신규 이벤트가 진행되며 메인 스토리 챕터 추가와 미션 달성을 통해 무료로 3돌파까지 가능한 신규 니케 모리를 받을 수 있고, 업데이트되는 미션 이벤트로 드레이크를 최대 3개까지 준다거나 여러가지 이벤트와 쿠폰을 통해 130회 이상의 무료 뽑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미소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이번 2.5주년 이벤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승리의 여신 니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모바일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들 이외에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게임들 중 아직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위에 나오는 카드를 터치해 많은 이벤트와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 다른 모바일 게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